He's a Providence operative. A defector. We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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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ll. a client, won't let this one bit. And you can't wait. not to kill him. Oh, well. They're back. Multiple hostiles. It's meant to. Oh, Cryptune, eh? 방지를 바꿔야 되는데 이거 보느라 방지로. 여기 대두님 인 게임에서 하시는 거 보니까 그렇게 어렵, 은 용어를 쓰진 않더라고요. 아, 우리 우리 머머리, 머머리라고 무시했다가 이제 죽임을 당하는 게주된 내용이죠. 비트멘트 암사왕. 코트맨을 보여 드말죠적은보로지않말로한다알한다말 한국말로. 한국말아 한국말로. 한국말로. 해라 한국말로. 야말너한 빠르게 한는데오 야야 말로한 c t 로한데말이 카메라를 쏘면 되겠죠? 병? 저 카메라 아니야 이거? 병? 그 집에 카메라가 많다요? 오야 집이 이렇게 좋아? 저도또 트럭도 보이고. 여기 바로 한데 있죠? 카메라가 터지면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을까? 이거 뭐지? 이거 해킹인가? 힌트는 주차장이라고? 오 뭐야 3 <목소리가> 0이 <목소리가> Looks like Reynard's Grizzly had it. Go all right. She was never shy about collateral damage. The owners? Don't think so. 좋아요. 천천히. 야, 화장실이야? 와, 씨. 음. 오늘 아주 훈련이 잘 갔겠어. 머리도 아주 구렛나루도 하나도 없이 역시 머리는 동네 이발소에서 깎아야 제 맛이지. 음, 이, 녀석, 이 녀석은 샤워할 때 폼클렌징을 쓰지 않는 타입이구만. 뭐야? 아 오, 오케이, 컴퓨터?

오 총바 씨 뭘로 죽여줄까 오면 오면 뭘로 죽일까요 쟤를 음? 카타나 카타나로 죽여버릴까 그냥 송기 있는 총으로 죽여주자 그래야 이제 깔끔하게 죽일 수 있죠 어, 오케이 패스 원 동글 디스트로이 에비던스 증거 파괴 자, 소음, 소음기 있는 거, 소음, 소음기 있는 걸로 자 이제 너이 너 녀석, 니놈의 컬렉션을 내가 다해 집어 주겠어. 니놈의 취향은 무엇인지, 내가 다해 집어 주마. 너는 어느 쪽이지? 일본 쪽인지, 서양 <목소리> 쪽인지, 내가 다해 집어 주겠어. 자, 그, 그의 컬렉션을 <목소리> 다운 받고 <목소리> 있죠? 이름이 없지, 알리어수가 없지 고맙게 보도록 하지 그녀는 그녀가 일하는 사람을 잘 모른다고 생각해 잠시만, 이건 뭔가 크롬스타드 인드스트리스의 로버트 가있네요이거이다트는이 정도는 안 좋아할 것 같다 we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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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ll. like 이마트에서 찍으면 읽힐려나? 오, 잘못된다 여 I see them. 아니, 왜 어떻게 안 아니, 걸렸나? Go to stage 247. Eliminate Reynard and preferably without raising suspicion. One step ahead of the shadow client for once. Let's keep it that way. 아니, 어떻게 보내더라고요? 걸린 거 아니죠? 그냥 다써 죽이면 안 됩니까? 서버 머신 건으로.

이 위에, 두놈. 오에. 여기 오는데? 아닌가? 아, 머리에 점기님 의심하는 거. 고마워요. 오오오, 예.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어, 씨. 야, 니네 무슨 집안에서 총을 두고 다니냐? You have seen the pictures, ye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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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Oh. 아이씨, 다죽 시작됐죠? 어 뭐야. 어 이렇게 하면 몰라? 이렇게 하면 모르는데? 아 소..소음기가 소음, 이렇게 위력이 큰가요? 아 여긴 나갈 수 있네요 자 여기는 아무도 볼 수가 없는 사각지대죠? 가만있어! 가만있어 임마 자, 구석으로. 자, 여기, 여기 잘 됐죠? 오, 잠깐만. 클랩 보다 예, 알마, 알마 왜 올라오냐? 와, 딱 죽, 거, 거 죽이기 딱 좋구만. 자. 자, 오, 씨. 자저 제가 뭐라고 했죠? 목 목격자가 없으면은 암살이다. 목격자만 없으면 암살이라고 했죠, 내가 아? 어. 어 뭐야? 걍다 죽어. 할머 어디 갔어? 어, 예, 에안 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눈치 챘네, 저게. 눈치를 챘네? 어디 가냐? 야, 어디 가? 자. 탈출로트 봐야된다고요? 야, 다 죽어. 다 죽어. 자, 제가 뭐라 그랬죠? 목격자가 없으면 암살이라고 했어요. 걸렸다. 아예. 자 목격자 목격자가 어, 목격자가 있으면 없게 만들면 된다. 자 목격자가 있으면 없게 만들면 된다. 자. 어이 뭐야? 분탄유이네 이거 발 유리아이켓, 야, 이 방탄 유리아이켓. 야, 방탄 유리인데 너는 어떻게 소냐야 야, 이거 방탄 유리아이. 뭔 놈이야? 누가 누가 또 어때가 총질을 해내. 어, 왜왜 살아 있네 아직? 살아 있었어? 살아 있었어? 살아 있었냐고. 어? 살아 있지 못하게 해줄게 내가. 자, 깔끔하죠. 뭐야? 야, 끝없이 나와. 어디서 그렇게 구나 어, 어디서 그렇게 잡구나. 나와, 나오, 나오면, 나오면 니네다 죽는 거야. 어, 자, 대문으로 당당하게 가볼까요? 총을? 총을 바꾸고 기관총으로 이제 걸리면 그냥 전쟁이야. 탈출로트 당당하게 도망가면 되겠죠? 얘를 조사 중이네. 조사 중인 인원도 다 죽여버리면 되겠지. 아 그래. 그좀뭐 쓸만한 거좀 찾았어? 어? 쓸만한 거좀 찾았어? 못 찾았나? 중만한걸못 찾았나? 못 찾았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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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못 찾았어? 왜, 왜, 왜? 왜못 찾았냐고? 깔끔하죠? 거슬리면 다 죽여버리면 됩니다. 그게, 그게 저의 방식이에요. 자, 탈출. 아무 아무도 못봐 못각자가 없으니까 분명 암살입니다. 분명해죠.